안녕하십니까, 맥킨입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이 어수선합니다. 대출 규제, 청약 제한 등을 통해 부동산 가격을 안정을 꾀하려는 정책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쏟아지고 있지만 정부가 시장에 보내는 신호는 아주 단순하죠. 앞으로는 주택으로 돈 벌 생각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최근 나온 소식 중에 수도권에서 공급되는 새 아파트에 당첨되어도 전월세 할 수 없다는 말도 들리네요. 이를 위반할 시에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게 된다고 합니다. 아이엠에프 시절 이후로 모든 신경을 끄고 열심히 일만 하면 그럭저럭 사라지던 고성장의 시대는 이미 어제 내린 눈처럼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시절은 이제 영원히 돌아오지 않습니다. 바야흐로 목숨을 걸고 죽을 힘을 다해 일해봤자 서울의 아파트 한 채를 사기에도 버겁고 요원한 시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열심히 일해서 벌어들이는 노동소득은 물론이고 추가적으로 돈이 돈을 벌게 하는 자본소득에 관심을 갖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세계 경제 성장률은 일 퍼센트 이하인데 반해서 자본수익률은 사에서 십 퍼센트 사이에서 움직였다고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투자로 돈을 버는 속도가 노동으로 돈을 버는 속도보다 네 배에서 열 배 정도 빠르다는 것입니다. 결국 부자 되는 승패는 투자에 달려있다는 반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저는 우량 npl 연구소의 운영자로서 다른 투자 수단보다 비교 우위에 있는 엔피엘의 장점에 대해 우량 npl 연구소의 관점에서 아주 이기적으로 말씀드려 보고자 합니다. 앞뒤 자르고 현 상황과 미래 투자의 관점에 대해서 세 가지로 정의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동산은 국가가 나서서 법적으로 통제 및 제한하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부동산으로는 돈 벌 생각하지 말라는 뜻이죠. 두 번째, 주식은 소수의 사람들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시장입니다. 왜냐하면 주식시장은 언제나 불확실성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npl. 잘 모를 수도 있고 그리고 생소할 수도 있지만 알면 알수록 수익성에 비해 안정적인 투자 수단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궁금하실 겁니다. 왜 엔피엘인가? 지금까지는 저금리 기조와 코로나 영향으로 인한 정부의 규제 완화 및 혹은 대출 연장 등으로 부실 채권이 발생하기 어려운 구조였다고 한다면 차후 본격적으로 금리 인상기에 접어들기 시작하면 부실 채권 규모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연구소에서 예측한 바로는 올 중반기부터 대략 이, 삼 년간 npl 시장은 활황을 맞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현재 저금리입니다. 그러므로 조만간 금리는 오를 수밖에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체감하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벌써 은행에서는 대출 금리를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두 번째, 현재 코로나로 힘든 자영업 및 기업들에 대한 대출 연장 및 추가 대출을 해준다고 하고 있기는 하지만 결국 한계 기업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세 번째, 빚으로 주식 투자한 개미들이 많이 있습니다. 코로나라는 치열한 전장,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틈바구니에서 이러한 개미들은 과연 몇 퍼센트나 승리하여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것이 우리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부실채권을 공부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엔피엘이 많이 알려졌다고는 하지만 아직 대중화되지는 않았습니다. 다행인 거죠. 몰라서 못하고 잘 모르니까 경쟁 상대가 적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가 먹을 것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초 지식이 없는 사람 기준으로 내가 실력을 쌓아서 직접 투자할 것이냐 아니면 신뢰할 수 있는 회사를 찾는 것이 효율적이냐를 먼저 판단하셔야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실력을 쌓는 것은 당연하지만 처음에는 신뢰할 수 있는 회사를 통하여 간접 경험을 하는 것이 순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신뢰할 수 있는 우량한 npl 투자 회사를 찾을 수 있다면 그 회사의 움직임은 최소한 개인보다는 옳고 나보다는 무조건 옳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우량한 npl 회사를 알아보는 법은 이미 말씀드렸는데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런 회사를 찾았다고 해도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나와 거래가 가능한 회사인가는 또다시 우리가 풀어야 하는 문제이긴 합니다. 세상에 쉬운 일은 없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다 보면 도달하지 못할 곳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역사적으로 npl 시장은 경기가 좋지 않을 때 호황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시절 선진금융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오게 된 엔피엘은 한때 외국계 투자회사의 배를 불리게 하며 국부 유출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지만 그런 시련과 아픔을 딛고 우리나라 자산운용사들의 성장과 함께 이천팔 년 글로벌 위기를 잘 대처하는 등 경기가 좋지 않을 때 제 역할을 해내며 국가적으로 충분히 긍정적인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 영향으로 세계 경기가 좋지 않은데요. 이천이십일 년 올해 일, 사분기 은행들이 내놓은 부실채권 규모가 전년 대비 무려 삼십칠 퍼센트 이상 급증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금융권의 대출 만기 연장과 이자 상환 유예 조치로 부실 규모가 불어날 것이라는 판단에서입니다. 은행들도 실제로 대출해준 돈을 떼이는 상황에 대비해 쌓아두는 대손충당금 적립률을 백삼십 점 육 퍼센트까지 적립해 놓았다고 합니다. 삼 개월 전보다 구 점 사 포인트, 작년 구월 말보다는 이십 점 팔 퍼센트 오른 비율입니다. 경기 회복이 더디거나 경기 침체 국면에서 한계 기업이 늘어나면 npl 시장이 더욱 활성화되고는 했었는데요. 특히 지난해와 올해 코로나 여파로 npl 시장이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런 때일수록 배드뱅크 역할을 하는 npl 회사가 제 역할을 함으로써 국가 전체적으로 선순환 구조조정이 촉진되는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npl 투자는 넓은 의미에서 국가의 긍정적인 기능에 도움을 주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반응하셔야 합니다. 모르는 것이라고 혹은 어렵다고만 마시고 관심을 가지시고 이제라도 공부하고 충분히 준비하시면 그만큼 안전한 투자 수단을 확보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다니는 회사 로비에 아무리 가치 있고 좋은 그림이 걸려 있어도 그림을 공부하지 않고 관심을 두지 않는다면 평생을 회사에 다니다가 퇴사한 이후에 그 그림이 그렇게 가치 있고 대단한 그림인지 몰랐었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열정과 배움을 멈추지 마시고 두려움을 이겨내고 문 밖으로 씩씩하게 한 걸음 내디디시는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걸음이 없으면 다음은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투자를 결정하지 못하는 이유는 손실에 대한 고통이 이익의 기쁨보다 이 점 오 배나 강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런 손실 공포감 때문에 이익의 확률이 높은 투자 수단을 접했을 때도 애써 아닐 거야 라며 모른 척하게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을 살아가는 지금 제일 큰 위험은 아무데도 투자하지 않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이겨내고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투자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옳은 투자를 위한 지식의 벽돌 하나를 정성껏 쌓아 올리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맥퀸이었습니다.